아니, 짧게 몇
제가 어제 글을 하나 발표했죠.
네네.
박원순 후보를 아시냐고.
네.
저도 그분을 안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보니까 이분이 억지 궤변에 거짓말을 하는데요. 그 정도가 좀 지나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이분은 이렇게 좀 정도가 지나친 것을 계속해서 하는가. 이분은 우리나라 역사에 대해서 자랑스럽다고 말씀하신 적이 한 번도 없고 자유민주주의라는 표현을 쓴 적도 없는 분이, 근데 이분이 이상하게 북한에 대해서는 제가 비판하는 걸 못 들어봤어요.
네. 아, 네.
그러면 우리나라에 대해서 별로 자부심을 못 느끼시는 분이라고 제가 짐작을 하는데, 우리나라 역사를 통틀어서 가볍게 보시는 분, 이런 분하고 제가 토론을 하게 돼서 저도 정말 답답한데요.
네.
근데 문제는 제가 이분한테 지난번 세 번째 토론에서 하도 대답을 안 하고 부정하니까, 예를 들면 네, 아니요 이렇게 대답을 해달라고 제가 했죠.
네.
근데 네, 아니요 대답 그날 또 안 하더라고요. 이분이 제주도 해군기지는 미국의 전쟁 침략기지라고 주장을 하니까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시냐. 근데 그날 대답을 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서울 선거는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려는 사람과 박근혜 대통령을 망가뜨리려는 사람, 그리고 서울을 계속 침체에 빠뜨려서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사람과 정치적으로 서울을 다시 밝게 만들려는 정말 착하고 순수한 사람들 간의 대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강서구민 여러분, 그리고 송화시장 상인 여러분, 새누리당 정몽준 시장은 우리 강서구민들과 함께 우리 새누리당 김기철 후보와 함께 과거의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동하시겠습니다.